내가 나오니까 따라 나왔어, 날라갖고.
날랐어요?
어.
우와, 우와, 우와,
사무실에서 여기까지 날라왔어. 나도 몰랐어.
안 간다.
우와.
노이삼이 있으면은 안 간다.
아, 진짜 그거를 봤어야 되는데.
네, 빨리 앉으세요.
아, 놓쳤다.
얼른 와서 드세요.
쉽지 않다.
언제나 날아가는 거를 내가
나, 나르는 거 포착 쉽지 않아.
너 나도 쉽잖아.
날아가는 걸 봐야.
아니, 노회장님 움직이면 기다리고 있으면 되지.
그래. 내 언제 움직이는 줄 아냐?
코코, 코코.
자기도 달래. 코, 코코도 달래.
지 맘대로 움직이는데 언제 움직이는 줄 알아?
그럼.
지 맘대로.
코코야. 그래, 그래.
그 사진 작가들이요.
가자.
그래도 나는 너를 하나 찍었잖아.
비밀 그
어.
보내줬잖아.
가져가려고.
나온네. 나온난다.
혹시 들어갈 때 얘가 날아갈까요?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요.
사무실 들어갈 때?
안 들어.
김가족 사장님 어디 있어?
야, 이거 깜짝 뛰어야 됐네.
김관 사장님 아까 조금 전에 여기 들어가던데.
얘는 나르는 데가 정해져 있어.
나도 떡볶이 먹고 싶어.
세 개, 네 개. 빨리 오세요.
나도 떡볶이.
아무 데서나 나나.
야, 너 진짜 사무실에 이제 나오고, 그, 이야 월급 줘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어?
대표님 마음이지 뭐.
노명우 이사님, 왜 월급
왜?
어, 많아, 많아, 먹자.
청구서?
줘야죠.
월, 야?
누구한테 넣어줄까요?
노 이사님이 줘야지.
아니, 여기서 드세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먹을 거야. 가더라도 여기서.
야, 이야, 이거 월급 줘야 되는데?
얘, 얘, 얘네 보금자리는 속이요.
야, 대박.
오리의 보금자리는 속이야.
네.
코코 집에 가자.
그 하나씩 먹고 얼른.
갔다 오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들어가. 들어가자. 이리 이리 이리. 코코.
야, 밖에 나갈래? 어이구.
아, 나갈라 그래. 얘 암놈 때문에 그래요.
사장님도 앉으세요.
야, 이게 오뎅인 줄 알았더니
아, 그래?
응, 이게 깃털이
돼지고기네. 어디 받았어?
오.
쓰더라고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
어, 어이구.
아, 나 오뎅인 줄 알았어, 이거.
야, 이야기야. 야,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는데.
이사님 한 포 쌌어.
배당가의 오리가 맞아요, 얘는.
오뎅.
가자, 빨리 코코 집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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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자.
야, 야, 비켜봐.
빨리 와.
응.
안 들어가잖아. 얘 지금 내려가고 싶어 죽겠어.
야. 와.
걔네들도 다 퇴근했어. 지금 집으로 다 들어갔어. 아까 보니까.
야, 진짜. 코코야, 집에 가자. 그래, 그래. 어차, 어차, 그래. 집에 가자.
뭐, 이게 퇴근이 안 됐나 봐.
이리 와. 가자, 코코. 엄마 간다. 빨리 와. 아까도 데리고 오는데 애 먹었어요.
안 가, 안 들어간대.
아, 일 층에서 안 올라와, 얘.
어, 그래?
코코 빨리 와, 가게. 내일 데려갈게, 내일 이제.
응.
내일 가자. 내일 가자. 집에 가. 빨리 가. 집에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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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에 가자.
오!
오!
우와, 날랐다. 결국은 한 번 나네.
또 날라. 한 번 더 날라가. 가. 안 날린다, 이제. 날라가, 한 번 더. 알았어. 그래서 놀고 있어.
<laughs> 코비가, 야, 너 어디 갔다 왔는데 그런다. 야, 빨리 와.
떡볶이 먹자.
코코야, 오늘, 오늘 한 거, 오늘 업무, 업무 그 일지 써야 되는데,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그. 그래, 내가 너들 볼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참 색깔만 서로 바꾸고 모양만 바꾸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너희들이 또 다른 사물을 바라보는 거, 또 우리가 사람이 또 너희들 바라보는 거, 하나님이 볼 때는 거기서 거기다. 밖에 가고 싶어? 응? 어이구.
조금 나오지 마고. 엄마 찾아 산만리 하고 있어? 아, 코코 날지 이제. 코코 이리 와. 그냥 걸어오는 거야? 뛰어오지 말고 날라와야지.
안 보여야지 정지하지. 날라가지. 중간 포착.
야, 집에.
날라왔어, 코코?
아, 야, 가자.
그릇이 커서 그런가?
택배, 택배 아저씨 오셨다. 우리 들어가야 돼. 코코, 얼른 와.
아유.
아니 그릇이 너무 커가지고 덜어갖고 왔는데.
밀었는데. 이리 와, 코코. 집에 가야 돼.
저 떡볶이 좀 드시고 가세요.
자, 가자, 가자.
어, 사장님 떡볶이 좀 주세요.
사장님.
우와, 날랐다.
자, 이제 가. 그만해. 그만 찍으세요. 그만. 그만, 그만.
자꾸 나오잖아.
왜 나를 자꾸 그 집에 가라 해. 좀 더 놀고 싶은데.
엄마 밥 먹어야 돼.
엄마 왜 그래?
엄마 밥 먹어야 해. 들어가, 코코. 못 들어가게 막았어? 아이고. 자, 들어가. 옳지. 집에 쏙.
코코 똥 있어요. 조심해.
어, 닦을게.
음, 코비. 음. 코코야, 코비를 어떡할까? 마냥 즐겨 우리 코코 코코는. 음, 약 올라 듣겠지롱. 음.
십일월 오일 우리 정코순이 노는 거 보면서 아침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야, 코순이가 예쁘게 잘 자랐구나. 코순아, 와, 진짜 코순이 너무 이뻐. 이렇게 예쁠 수가. 와, 코순아. 야, 나는 너를 항상 가까이 봤지만은 네가 이렇게 이쁜 줄 몰랐다. 이 세상에 있잖아, 코순이가 최고 이뻐. 알겠지? 우리 코순이 화이팅! 코순이 아빠 회사 갔다 올게. 알겠지? 그래 그래, 갔다 올게. 자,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어. 자, 무릎 봐봐. 코순아 쓰담쓰담. 코순아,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악수해야지, 악수. 자, 봐봐. 자, 코순이 악수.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자. 자, 코순이. 자, 끄집어내줄까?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어이구. 자, 누워봐봐. 자, 앉아. 앉아, 코순이 쓰담. 그래. 갔다 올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이제 뭐 그냥 저거 집인 줄 알고 이제 막, 막 들어오네. 와, 대박이다. 야, 아무렇지만 여기 그냥 막 들어오면 되나? 이제 막, 막 들어오네, 이제. 와.
막 들어오네, 막 들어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 집에 가자, 빨리. 아, 이 녀석이. 가자, 가자. 어이구.
어머야, 어머야, 어머. 띵 들어오네, 이제.
야. <clears throat> 요, 이 녀석이 이제 뭐. 그래, 그래, 그래. 하. 장가에서 봐봐. 야. 와, 이 녀석이가. 이제 막 그냥, 이제 여기가 뭐, 니, 니가 사는 방인 줄 알고 그냥 막 들어온다. 그래, 같이 살자, 이제.